한번 인사해 볼까요? 네, 악수하면서 잘 되고 있습니다. 행복합니다. <laughs> 네, 하나님 은혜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처음 만나시고 난 다음에 하신 말씀이 평안 있을지어다. 너희들이 평안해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이어서 하신 말씀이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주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성령을 받으시되 충만히 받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5장 15절부터 21절까지 말씀인데 그 중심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봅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을 받되 성령을 어떻게 해요? 충만히 받으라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이 충만이라는 것이 성경의 의미에서는 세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첫째로 이 충만이라는 것은 잠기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에스겔서 47장을 보면 에스겔이 성전 환상을 보는데, 새 성전의 환상을 보는데 성전 문지방으로부터 물이 흘러나오는데 맨 처음에는 발목까지 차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무릎까지 차고, 그 다음에는 허리까지 차고, 그 다음에는 그 머리 너머까지 물이 넘쳐서 잠기게 됩니다. 그 충만이라는 것은 뭐냐? 성령이 나에게 임하시는데 그 성령이 내 발목까지 차고 내 무릎까지 차고 내 허리까지 차고 끝이 아니라 어디까지? 내 머리까지 잠기는 것이 바로 성령 충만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세례와 유사하죠. 세례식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제 세례가 세례식이냐 침례냐 막 이렇게 논쟁을 붙어요. 침례는 뭐죠? 물속에 완전히 싹 들어가는 거예요. 원래는 침례가 오리지널이죠. 맞죠? 그죠? 침례를 탁 넘어가는 거고. 그리고 세례는 물을 어디다만 얹어요? 머리에만 얹어요. 예전에 저희 감리교 신학대학교 교수님이 비행기 타고 미국에서 한국 오는데 옆에 침례교 목사님이랑 같이 오게 됐대요. 비행기 오면서 10시간 넘게 그 세례냐 침례냐를 가지고 논쟁을 했대요. 그 나오면서 하는 말이 결론은 뭐냐? 여하튼간에 물이 머리 위에 얹혀져야 된다. 물이 머리에 얹혀지는 것은 뭐냐면은 죽음을 얘기합니다. 나는 죽고 주는 살고. 그래서 여러분 유튜브 같은 데 보면 침례하는 경우 이렇게 나오는데 예전에 제가 보니까 그 외국이에요. 미국 같아요. 침례를 해갖고 탁 넘기는데 이 사람이 넘어가지 않으려고 그 침례하시는 목사님 멱살을 잡고 넘어가가지고 둘이 같이 넘어갔어. 물속에 같이 빠진 적도 있어요. 왜냐면 죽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성령 충만하다는 것은 이제는 뭐예요? 내가 세상에 대해서 죽고 주님으로 살고 내 머리까지, 내 생각과 내 판단 스탑. 우리는 이제 선악과를 먹어서는 안 됩니다.
선악과를 내려놓고 생명나무 선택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 말씀대로, 내 생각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이 충만의 의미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가득 차다예요. 가득 차다. 요한복음 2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첫 번째 하신 이적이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거예요. 가나 혼인잔치 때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었는데 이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가장 중요한 순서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가득 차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머슴들에게 항아리 6개 물을 아귀까지 가득 채워라. 그 가득 찰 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인생에 기적이 일어나기를 원하십니까? 성령 충만해야 되는 거예요. 내 마음의 항아리가 성령으로 가득 차서 어디까지? 아귀까지 가득 차가지고 내 안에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고 오직 성령만 내 안에 충만하셔서 주님의 은혜로 살아갈 때 내 인생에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때 이 성령 충만이 그렇게 나타날 때 나타나는 현상이 뭐예요? 주님으로 기쁘고 주님으로 만족한 거예요. 내 마음의 항아리가 주님의 성령의 은혜로 가득 차니까 배부른 거예요. 주님으로 배부르니까 더 이상 바랄 것도 없고 오직 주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충만하다는 의미는 풍성하다는 의미입니다. 우리 같이 말씀 봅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성령의 능력이, 성령의 풍성함이 내 속사람을 건강하게 합니다. 여러분 마음 한번 만져보세요. 얘가 지금 건강합니까? 얘가 지금 제 정신으로 정상으로 있습니까? 아니면 마음이 좀 상해 있고 부실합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이 건강할 수 있는 길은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성령의 능력이 내 안에 임할 때 우리의 마음이 건강하고요. 내 속사람이 건강해야 내 삶이 풍요로워집니다. 성령 충만하면요, 풍성한 은혜가 있습니다. 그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술 취하지 말고 방탕하지 말고 성령 충만해라. 술 취하지 말라는 얘기는 그냥 알코올에 취하지 말라는 이야기뿐 아니라 세상에 취해 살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에 취해 살지 말고 성령 충만함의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그런가? 왜 그런가를 오늘 말씀에서는 세 가지로 말씀합니다. 첫째는 뭐냐면 때가 악하기 때문에 그래요. 같이 봅니다. 세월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때라는 것은 뭐냐면 이 세상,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날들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날들이 어때요? 악하다는 거예요. 악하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타락되었고 허무하다는 겁니다. 무가치하다는 겁니다. 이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이 세상의 인생은요, 허무합니다. 인생 살아보시니까 어떤가요? 예, 금방 지나가요.
그리고 내가 이 세상에 취해 살게 되면요, 이 세상은 악하기 때문에 허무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하는 일들마다 뭐밖에 없어요? 죄만 짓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아이고 이 세상이 악해도 나는 내 힘으로 나는 건강하게 올바르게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우리의 힘과 능으로는요, 이 세상의 악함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어리석은 사람은 뭐냐면 나만 잘하면 되지, 내 실력으로 이기면 되지, 내 능력으로 이기면 되지, 내 주먹으로 세상을 정복하면 되지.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 세상은요, 내 혈과 능으로는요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세상이 너무 악하기 때문에 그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오직 성령이 임하실 때 우리가 세상을 이길 줄로 믿습니다. 제가 영암에서 첫 목회지를 나갔을 때, 전라남도 영암에 목회지를 나갔을 때, 제가 전도사 때 일이죠. 우리 교회 차가 프레이지오였습니다. 프레이지오 아시나요? 네. 네. 프레이지오 타고 이제 교회 다닐 때인데 그 차가 고장이 나가지고 카센터에 가게 됐어요. 이 카센터는 이제 제 전임자 목사님이 다니던 단골이에요. 그래서 우리 전임자 목사님이 저한테 차가 고장이 나면 그 카센터를 가면은 우리 차를 잘 아니까 잘 고칠 것이다 그런 거야. 그 차 카센터 이름이 오장성 카센터인데 그 카센터 가서 차를 고치는데 이제 차를 기다리지 않습니까? 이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 사무실에서 신문 보면서 기다리는데 한 깍두기가 들어왔어요. 깍두기 아시죠? 예, 조포. 예, 예. <laughs> 예, 들어왔는데 몸이 이렇게 팔에 문신해가지고 이렇게 들어왔어요. 앉아있으니까 사장님이 소개시켜주는, 이번에 신도께 새로 오신 전도사님이다. 소개시켜주고 이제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조폭이 하는 말, 아이고 전도사냐고 그러면서, 아이고 교회는 여자나 다니는 것이지 남자가 쪼전하게 교회 가서 하나님한테 빈다고 젊은 기생 오래비 취급하는 거예요. 그러면 남자는 이 주먹으로 사는 거라고 막 또 겉멋 막 그러더라고요. 그 어떻게 깍두기니까는 그냥 알았다고 그랬지. 제가 거기서 말했다가 얻어맞으니까. 그래가지고서는 이제 그런가 보다고 지났어요. 그리고 나서 한 6개월인가 지냈을 거예요. 제가 섬기던 교회 근처에 월출산 온천이라고 온천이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목욕하려면 그 온천을 가는 거예요. 가까우니까. 그 온천에 딱 갔는데 아이고 그 깍두기를 만났는데 반신불수가 돼서 왔어요. 이러고. 머리를 빠박으로 밀었는데 꼬맸어. 깨진 거야 머리통이.
어디서 얻어 맞은 거죠. 깨져가지고 막 꼬맨 자죽에서 끌고 왔어. 그랬는데 그 부축해서 온 사람이 누구냐면 목사님이에요. 영암의 독천이라는 곳에서 섬기는 목사님이 와가지고 등 밀어주고 목욕시켜주더라고요. 힘으로 천만의 말씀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 뭐냐면 내 힘으로 산다는 거예요. 우리 같이 말씀 봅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아멘. 여러분 어리석은 자 되지 마시길 축복합니다. 세상은 악하기 때문에요, 내 힘으로 안 돼요. 내 능력으로요, 내 실력으로요 아니에요. 성령의 은혜가 있어야 우리의 삶이 지혜롭고 행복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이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에요. 눈에 보이는 이 세상 너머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이 세상 것만 바라보고 이 세상의 이익만 보고 살아가는 인생, 어리석은 인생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씀하시기를 같이 봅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여러분 이 세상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닙니다. 여러분 얼마나 오래 사실 것 같습니까? 길어야 130년이에요. 하나님의 시간 앞에서는요, 억만 년의 시간 앞에서 130년은요 보이지도 않는 시간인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 한계가 있음을 깨닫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는 은혜가 있길 축복합니다. 그가 지혜로운 자예요. 어떻게 우리가 지혜로움을 받을 수 있습니까? 성령 충만할 때, 성령의 은혜가 있을 때 우리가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왜 성령 충만해야 되느냐? 그 이유는 주님의 뜻을 깨닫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같이 17절 말씀 다시 한번 봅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여러분, 주님의 뜻은요, 공부한다고 아는 게 아니에요. 네. 배운다고 책 본다고 공부한다고 지식으로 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은 언제 아느냐? 성령이 임할 때 아는 거예요. 아무리 생각하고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할 수가 없어. 내 인생은요, 이해가 되지 않는 인생입니다. 인생은 수학이 아니에요. 인생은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깨닫게 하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내 인생의 의미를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내 인생이 지혜롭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령 충만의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지식으로는요, 절대로 내 인생의 의미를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그 사막에서 이 길을 잃어버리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막에서 길을 잃어버리면요, 우선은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 움직이면 안 돼요. 언제까지? 밤이 될 때까지.
그리고 밤이 되면 하늘의 별자리를 보고 방위를 정해서 동서남북을 파악해서 별을 보고 가야 돼요. 그러지 않고 내 경험과 내 지식과 내 느낌으로 살아가면요, 어떻게 되느냐? 그 사막에서 반경 2km 안에서 뱅글뱅글뱅글 돌다가 목말라 죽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사막에서는 돌아다니면 안 돼요. 저녁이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하늘의 별을 보고 가야 돼요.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막 그냥 조급해가지고 우리 한국 사람들도 빨리빨리잖아. 그냥 뭐 답답하면 빨리빨리 해결하려고 막 그러는데 기다리세요. 언제까지? 주님의 뜻을 깨달을 때까지. 어떻게 주님의 뜻을 깨닫습니까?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하면서 성령이 내 안에 임하시면요, 내가 갈 길을 깨닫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러지 않고 그냥 먼저 내가 막 행동을 하다 보면은 나중에는요, 진짜 복구 불가의 어려움 상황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의 지혜를 가지고 주님의 뜻을 깨닫기 전까지는 움직이지 말아야 되고, 주님의 뜻은 성령의 은혜로 깨닫는다는 것을 깨닫고 지혜로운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서두르면 이스마엘이 되고 기다리면 이삭이 됩니다. 이삭 아시죠? 천하 만민의 복을 받고 백배의 복을 받은 이삭. 믿음으로 주님의 약속을 기다릴 때 우리의 삶이 이삭의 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성령 충만을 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요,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성령을 받기 전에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성령을 받아야 내 모든 삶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온전한 사명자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베드로가 성령 받기 전에는 어때요? 예수님의 수제자인데 뭔가 부족해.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 재판 받으실 때 그날 밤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 부인하는 거예요. 왜요? 성령의 은혜가 없기 때문에. 성령 충만하지 못하니까 그런 거예요. 아무리 수제자면 뭡니까? 성령이 충만하지 못하면요, 넘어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랬던 베드로가요, 사도행전 2장에서 성령 충만의 은혜를 경험하고 나서는 뛰쳐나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하루에 3,000명 이상이 회개하는 은혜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도 성령 충만한 다음에 말씀하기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성령 충만하면요, 담대함을 가져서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스데반 집사가 성령 충만하니까 돌에 맞아 죽는 상황에 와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온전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령 충만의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하면요, 주님의 일이 두렵지 않고요, 감사가 되고요, 그곳에 능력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하면 복음 전도의 사명이 있기 때문에 늘 자랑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자랑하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전도의 은혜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왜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의 은혜가 있어서 이 약한 때에 주님의 사명을 가지고 주님의 뜻을 깨닫고 승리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성령 충만할 수 있는가? 오늘 크게 두 가지를 보면, 첫째는 회개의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 같이 말씀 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자, 여러분, 우리가요 성령의 은혜를 받기 위해, 성령의 선물을 받기 위해서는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는 뭐예요? 방향성을 바꾸는 거예요. 리턴. 그전에는 내가 세상에 취해 살았어. 세상에 취해서 세상 것이 좋은 줄 알고 살았어. 근데 이제는 그것이 싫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내 마음의 방향성을 주님을 향해서 주님으로 기쁘고 만족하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은 그냥 내면적인 사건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내 삶의 변화로 나타나서 성령의 열매라고 있죠. 성령의 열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온유와 절제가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이 늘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는 온전한 회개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언제 성령 충만함을 누리느냐? 성령을 늘 사모하면서 말씀이 충만해야 됩니다. 그래서 웨슬리 목사님이 복음 전도에 실패를 하고 마음이 적적했을 때 그 마음에 늘 사모하던 게 뭐냐면, 주님 저도 성령 체험하게 해주세요. 성령을 사모하면서 부흥해서 말씀을 들을 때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에 대한 루터의 해석의 설교의 말씀을 들을 때 웨슬리 목사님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성령 체험하는 은혜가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님의 은혜 안에서 이제는 청산합시다. 정리할 것 정리하시고, 이제 새해가 다가오지 않습니까? 올해 연말에 정리할 거 다 정리하고 청산하시고 말씀의 은혜로, 기쁨의 은혜로 성령 충만하셔서 행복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에게 성령 충만의 열매가 맺혀져야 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 성령 충만의 열매를 말씀합니다. 첫째는 뭐냐면 찬송입니다. 우리 같이 봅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성령 충만하면요, 찬송이 넘쳐납니다. 그래서 이 찬송과 성령 충만은 비례관계에 있어요. 찬송하면 성령이 충만하고요, 성령 충만하면요, 찬송이 넘쳐납니다. 여러분들의 입술에 늘 찬송의 은혜가 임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성도의 교제가 있죠. 우리가 늘 고백할 때, 신앙 고백할 때 성도의 교제. 초대교회에서 성도의 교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함께 모여 찬양하는 겁니다. 함께 모여 찬양하는 게 성도의 교제였어요. 우리도 늘 모이면 어떻게? 늘 찬양으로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의 은혜 안에서 늘 찬송의 은혜가 가득한 은혜가 넘쳐나고, 또 이 찬송의 은혜가 넘쳐나면 이 치유의 능력이 있습니다. 아까 여러분들의 마음이 좀 아프신 분도 있고 건강하지 못하신 분도 있습니까? 찬송하면요, 마음이 건강해집니다. 힘이 납니다. 그리고 육신의 질병도 치료받습니다. 찬송하면요, 성령의 능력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님의 은혜 안에서 내 마음이 힘이 없고 어렵고 힘들 때마다 찬송을 부르세요. 아멘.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놀라운 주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성령 충만할 때 나타나는 열매가 뭐냐면 감사입니다. 우리 같이 말씀 봅니다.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감사를 하는데요, 어떻게 해요? 범사에, 그리고 항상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주님의 은혜 안에서 감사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다다음 주는 추수감사절이에요. 근데 그때 한 주만 감사하는 게 아니라 날마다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감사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감사할 수 있습니까? 사도 바울이 말씀했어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지금 어려움도 있고 고난이 오지만 그 어려움과 고난도 하나님의 섭리 아래서 선한 열매를 맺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믿고 늘 감사의 은혜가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성령 충만하면 어떠한 열매가 맺혀지느냐 하면 복종합니다. 우리 같이 말씀 봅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그리스도를 경외한다. 경외한다라는 말은 뭐냐면 제일로 사랑합니다. 여러분, 제일로 사랑하면요, 복종합니다.
제일로 사랑하면요, 복종하는 게요, 기쁩니다. 여러분, 그 연애 해보셨죠? 우리 최동혁 집사님 오셨는데 죄송합니다. 우리 예, 그 제일 결혼하신 지 얼마 안 되신 그러니까 우리 중에서는 예, 우리 고명희 성도님하고 연애할 때요, 고명희 성도님 이야기하는 게 어땠어요? 그 말 듣는 게 즐거웠어요. 나는 오늘 오랜만에 만나, 일주일 만에 만나, 데이트를 만날 때 생각해요. 아, 오늘은 짜장면에 탕수육 먹어야겠다. 내가 좋아하는 거니까. 그 생각을 가지고 오랜만에 돈 가지고 와서 짜장면 탕수육 한번 쏠려고 딱 만나서, 아, 자기야, 우리 점심 뭐 먹으러 갈까? 그랬어요. 그랬더니 우리 고명희 성도님이, 아, 우리 스파게티 먹으러 갈까? 그래요. 그러면 어때요? 그래? 스파게티 먹고 싶어? 어, 먹고 싶어. 가자, 가자, 가. 스파게티 먹는데 우리 고명희 성도님 맛있게 잘 먹어요. 그러면은 어때요? 어, 맛있어? 어, 맛있어. 어, 나도 맛있어. 어. 그리고 기뻐요. 내 스타일은 장발이야. 난 머리를 좀 기르고 싶어. 근데 여자친구가, 아우, 자기야, 머리가 너무 기니까 별로 이게 산만해 보여. 머리를 그냥 짧게 쳐. 그리고 새치가 보이네. 다음 주에 올 때는 염색하고 와. 그랬어요. 그 다음 주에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그 다음 주에 머리 탁 커트하고 염색하고 오죠. 왜요? 복종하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니까. 기뻐요? 기뻐요? 기쁘죠. 왜요? 가면 칭찬 들을 거니까. 아이고, 내 말대로 예쁘게 머리 치고 하니까 이쁘잖아. 컵 훨씬 젊어 보이잖아. 아, 그렇지. 난 자기 말만 들으면은 난 다 잘 될 것 같아. 복종한단 말이죠. 그리고요, 이제 살다가 살다가 한 해, 두 해, 세 해 지냈어요. 아직 여기는 아직 그 단계는 아니고 이제 한 10년, 15년 이게 지났어요. 지나다가 이제 점심 먹으러 가는 거야. 짜장면, 탕수육 먹고 싶어요. 여보, 짜장면, 탕수육 먹으러 갈까? 아유, 무슨 느끼하게 짜장면, 탕수육이야. 살쪄, 살쪄. 그냥 스파게티 먹으러 가자. 그래요. 그럼 뭐라 그래요? 네. 각자 갑시다. 당신은 스파게티랑 살아. 내가 그때부터 알아봤어. 그때부터. 내 연애할 때부터 내 스파게티 질렸다 질렸어. 나는 탕수육 먹을 거야. 왜 그래요? 식어지니까 그래요. 식어지니까. 예. 오늘 탕수육 먹을 기회가 생겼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리스도를 경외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면 복종하는 게 기쁩니다.
왜 복종을 못하느냐? 이거 순종을 넘어서 복종인 거예요. 왜 복종을 못하느냐? 사랑이 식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성령 충만하면요, 주님의 일을 하는 게요 기쁩니다. 말씀을 지키는 게요 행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성령 충만의 은혜가 있으셔서 항상 여러분 어때요? 찬송이 가득하시고 좀 어려운 일이 있어도 주님의 선하신 뜻을 믿고 감사의 은혜가 있으시고 내가 주님 사랑하는 그 마음 변치 않으셔서 늘 주님께 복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강건한 건강의 은혜도 주시고 우리의 삶에 풍성함으로 채워주시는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취하지 마시고 성령 충만함을 통하여 세상을 이기시는 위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할렐루야.